교육부는 유치원 감사 결과를 실명으로 이달 이십오일까지 각 교육청 홈페이지에 공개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전국 사립 유치원 비리에 대한 국민적 공분과 개선 요구, 교육부와 합의한 방침 등을 반영해 실명 공개와 더불어 사립 유치원에 대한 감사를 더욱 체계적이고 엄중하게 추진할 것입니다. 올해부터 모든 사립 유치원은 삼 년 주기의 정기감사 대상에 포함됩니다. 올해 감사가 실시되지 않은 열네 곳에 대해서는 내년과 내후년으로 나눠서 진행이 되고, 올해 받은, 올해 일곱 개 감사를 받은 곳에 대해서는 다시 삼 년 뒤에 정기감사 대상이 됩니다. 중점 감사 대상은 교육청 지원금, 누리과정비, 처우 개선비, 급식비 등의 적정 집행 여부, 통학차량 안전관리 기준 준수 여부 등 통학차량 관련 사항, 교직원 임용, 복무, 보수 지급에 관한 사항, 학부모 수익자 부담경비 징수 및 집행에 관한 사항, 재산관리 및 시설공사 집행에 관한 사항 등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감사 결과가 나온 대로 모두 실명으로 공개할 것이며 이천십사, 십육 년 감사 결과도 현재 익명으로 전문 공개되어 있는 것을 실명으로 바꿔서 홈페이지에 이십오일까지 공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 과정과 결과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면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감사 기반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